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쩐대리티비의 쩐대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주말 잘 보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주말도 그래도 지난주 시장이 나름은 어, 의미가 있었던 시장 같습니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흔히들 좀 기대하고 있었던 그 지수죠. 삼천이백 포인트 그리고 어, 천 포인트를 어, 어쨌든 코스닥 같은 경우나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돌파 후에 예, 자리를 잡고 뭐 조금 코스피는 밀리긴 했습니다만 어, 전고점에 대한 돌파 시도를 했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어, 이제 당장 사월에는 어느 정도 어, 시장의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을 말해줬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오월과 유월, 그러니까 이제 상반기가 마감되는 이 개월 내에 한번 강한 서머랠리가 좀 오지 않겠냐라고 시장 전반적으로 어, 들어 올려지는 좀 그런 레벨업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한다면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한 삼천오백 포인트 전후, 코스닥 같은 경우는 뭐 천이백 포인트까지도 한번 어, 상승하는 그런 진풍경이 나왔으면 하는 사실은 좀 개인적인 바람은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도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지만요. 더불어서 중소형주들도 강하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모든 종목들을 대형주로 가지고 있지만은 않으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중소형주로 단기적인 트레이딩을 하면서 어, 많은 수익을 노리기 위한 어, scalping이라든지 스윙 종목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꽤 있으실 텐데요. 그런 종목들도 시세가 좀 가려면 전체적으로 지수가 들어 올려지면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좀 기대가 되는 장이 열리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좀 어, 바라고 있습니다. 우선은 전일 마감되어져 있는 지수를 본다면 우리 시장은 뭐 이미 아실 테고요. 다우존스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종합지수가 전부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다우존스, 다우존스는 영 점 육칠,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구, 아, 일 점 영구, 나스닥은 일 점 사사 퍼센트로 어, 전체적으로 상이, 장이 굉장히 좀 강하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고요. 유럽 시장은 혼조세를 보였습니다만 전체적으로 크게 빠지는 데보다는 그래도 오르는 데에서 더 많이 오른 뭐 그런 좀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특별하게 어떤 어, 많이 시장이 밀린다 라는 흐름보다는 전체적으로 뭐 보합권 혹은 상승, 뭐 약간의 하락 이런 수준에서 시장이 움직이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은 요즘에 시장에서 가장 주목됐던 것은 코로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워낙 그 사 차 팬데믹이다, 유럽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또 어, 늘릴 수, 눌릴 수가 있다라는 좀 그런 부담감들이 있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어, 시장에서 이 코로나에 대한 음, 아, 악재가 지수에 반영될 수도 있다라는 우려감이 컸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역시 시장은 잘 버텨주고 있고요. 확진자 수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칠백 명 후반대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음, 그래도 지수는 견고하게 나름대로는 좀 버텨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굉장히 좀 다행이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 주말간에 부디 코로나 확진자 수가 그렇게 많이 좀 상승하지 않고 어, 정부 차원의 대응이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다음 주 시장 지수가 그렇게 밀리지 않는 흐름으로 좀 갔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좀 소망이 있습니다. 아, 우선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디스커버리, 케미칼에 대해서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 중에서는 이제 중요한 부분이 한 두 가지 정도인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우선은 첫 번째는 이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빠져버리면 케미칼에는 분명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디스커버리는 에스케이케미칼과 바이오사이언스의 지분을 물론 어, 케미칼의 지분을 들고 있어서 그 케미칼이 바이오사이언스의 지분을 들고 있는 바람에 자회사와 손자회사 개념으로 관계가 아, 연결이 되어 있지만, 그뿐만 아니라 이 디스커버리는 사실 최근에 워낙 이슈가 되고 있는 풍력, 그죠? 음, 친환경 관련되어 있는 에스케이디앤디도 어, 사실상 에스케이 디스커버리의 자회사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도 사실상 좀 기대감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 아울러서 플라즈마, 아, 그 플라즈마라는 회사도 아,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처럼 현재 아직 상장은 안 되어 있고, 지금 상장했지만요, 바이오사이언스가 향후에 플라즈마의 상장이 좀 기대가 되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플라즈마에서 이슈가 좀 발생했을 때 충분히 좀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디스커버리가 지금은 오만 원 후반대에서 질질거리고 있지만, 어, 저는 이런 인고의 시간들이 분명 어느 순간 폭발적인 좀 추가적인 상승으로서 보답이 되지 않을까라고 어, 제 나름대로의 뇌피셜은 좀 돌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측면을 감안해서 보시면 좋겠다 좀 생각이 들고요. 자, 우선은 보면 이게 사월 팔일에 케이비에스 뉴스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어, 뭘 말씀드리고자 이, 이 기사를 보여드리냐면 이겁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이제 아스트라제네카가 이미 생산을 해서 공급이 됐잖아요. 그 오월하고 유월에 노바백스의 에, 생산이 남겨져 있습니다. 오월하고 유월에 해서 이 지금 현재는 이 백신이 우리나라에서 아스트라제네카가 거의 대부분 음, 접종을 하고 있는데, 노바백스가 이제 오월, 유월에도 생산할 수 있는 에, 시스템, 그 시, 디엠오죠. 위탁 개발 생산을 바이오사이언스에서 갖춰놨기 때문에 당장은 백신에 대한 모멘텀, 아스트라제네카 관련해서는 워낙 부작용에 대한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 노이즈가 좀 컸잖아요. 그런데 노바백스 관련돼서 오, 유월에 조금 시장에서 미디어에서 노출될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재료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어, 조금씩 조금씩 지금 움직이는 흐름도 있는 것 같고, 그런 부분들이 좀 긍정적인 소식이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이제 중요한 것은 엠에스시아이 편입에 대한 부분들이 이 중요한 이벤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뭐 미디어를 통해서 몇 군데에서 나오는 것들이 대동소이합니다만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라든지 뭐 에이치엠엠, 하이브 이 요런 종목들이 현재 뭐 에스케이씨도 나오는 얘기도 있습니다. 에스케이씨도 그런 종목들이 엠에스시아이 코스피 이백, 어, 신규 편입이 거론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보통은 엠에스시아이가 그, 어, 네 번 정도 일 년에 그 조정을 하죠. 여기서 언급이 돼 있지만 이월, 오월, 십일월, 팔월 이렇게 돼 있는데, 제가 예전에도 이제 그, 에, 엠에스시아이 편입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렸을 때, 어, 네 번에 일 년에 네 번, 이, 오, 팔, 십일월에 분기별 rebalancing이 있습니다. 아, 근데 보통은 이월하고 팔월에는요, 어, 비, 비중을 좀 조정을 많이 안 해요. 어, 그래서 편입 종목의 수가 적지만 오월하고 십일월은 상대적으로, 어, 편입 종목 수가 좀 늘고 비중을 좀 크게, 에, 편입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 조정을 좀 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어, 사실은 만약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편입이 된다면 선진국 주가지수에 편입이 돼서 그게 우량주로 인식이 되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면 최소한 그냥 뭐 여러 종목에 따라서 조금은, 어, 상이하겠습니다만 일정 비율이라든지 그 이상 종목에 따라서 뭐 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수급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영향을 줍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오월 반기 리뷰에서 혹시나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편입이 된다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편입에 대한 주가 상승은 물론이거니와 어, 디스커버리와 케미칼에도 혹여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점, 이 점을 좀 염두에 두시면서, 어, 생각하신다면 상당히 좀 그, 어, 긍정적으로, 어, 이 주가를 좀, 어, 끌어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런 점을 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노바백스의 오월과 유월의, 어, 소위 말하는 위탁 개발 생산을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하게 될 것이다라는 점과 더불어서, 어, 엠에스시아이의 이 반기 rebalancing에 오월 달에 과연 편입이 될 것이냐 여부에 따라서 현재 주가가 충분히 더 부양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크다. 아, 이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은 바이오사이언스를 한번 볼게요. 지금 이런 흐름이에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점은 요 갭으로 어 뭐 살짝 밀려서 음 시작했던 요 갭, 요 갭을 한번 메우러 가지 않느냐, 그럴 때가 되지 않았느냐라는 겁니다. 그럴 때가 되지 않았느냐. 여기서 갭으로 밀어 올리고 나서 여기서도 물론 갭이 있었어요, 여러분들. 그죠? 어, 뭐 밀리면서 충분히 갭을 다 메워버렸죠. 이, 이 갭은 사라졌습니다. 근데 이 갭은 메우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 캔들을 스탠다드 캔들로 두고 기준봉으로 두고 나서 이 몸통의 하단을 상승하면서 지지해줬기 때문에, 지지해줬다라는 건 상승이 지속적으로 이어진다라는 거거든요. 예를 들면요, 여러분들 오이평선, 십이평선, 이십이평선, 육십이평선, 백이십이평선에 대해서 이평선을 가지고 볼 때 전 뭐가 제, 가장 유심히 보냐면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 종목이 상승해서 한번 딱 쳤는데 더 갈 수 있냐 없냐라는 걸 봤을 때, 이렇게 지금 캔들로서 이게 이십이평선이자 볼린저 밴드 중앙선입니다. 치고 올라가면서 캔들이 양봉 나오면서 이십평선 돌파했죠. 그 이후에 이십이평선을 한번 지지해주고 나서 흐르는 흐름, 깨지 않고 올라가는 흐름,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거든요. 여기서는 지금 약간 약하게 이렇게 그냥 조정, 약조정 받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어, 이를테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어떤 부분이 말씀드리면 좋을까? 이게 아니고 어, 뭐 제가 최근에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뭐 셀트리온 같은 거 한번 볼까요? 음, 아니면 씨젠? 씨젠도 지금 바로 그냥 계속 올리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십이평선을 돌파하며 상승하다가 여기서 이렇게 깨지고 나서 양봉으로 돌려세우고 지지해주니까 가, 다시 가는 흐름들. 그러니까 이평선이 어찌 보면 이 바이오사이언스도 여기서 한번 눌렀는데 이 기준봉의 몸통의 하단을 잘 지지해주면서 이게 사실 이십이평선이거든요. 이십평선을 타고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는 것이 에, 추세가 깨지지 않고 이렇게 흘러가는, 사실은 추세라는 것이 이렇게만 상승하겠습니까? 가다가 눌렸다가 다시 올라갔다가 눌렀다가, 그죠? 다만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 저점이 높아지고 고점이 높아지느냐라는 거거든요. 음, 그렇게 봤을 때 현재 기준으로 어, 이 바이오사이언스는 앞서 말씀드린 그 두 가지 재료에 대한 것들에 대한 선반영으로 저는 움직이지 않나라고 어, 제 생각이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 눌러주고 자연스럽게 상승하는 흐름, 삼 점 칠구 퍼센트 상승으로 어, 전일 음봉도 삼키는 양봉 계속적으로 아주 좋은 그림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지금 과매도권에 들어가, 과매수권에 들어갔기 때문에 눌리는 흐름이 좀 나올 수도 있습니다만, 어, 우선은 현재 요 몸통에 이 캔들의 몸통의 중간 정도까지 지금 다시 한번 돌파 시도를 하고 있고요. 만약에 돌파해주고 안착해준다면 이제는 이 중, 에, 중심이 되는 캔들의 이분의 일 윗구간에서 오르면서 다시 십칠만 원에 대한 돌파 시도를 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렇게 나온다면 아마도 요 갭을 메우러 갈 수 있는 가능성도 크고, 그때까지는 특별한 큰 악재로서 시장에서 눌러버리지 않는다면 음, 저는 들고 가는 것이 좋겠다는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매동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이 기관은 보지 말고요. 이쪽을 보시죠. 상세를. 계속적으로 기금이 담고 있습니다. 이 라인부터는요, 거의 지금 금투 빼고 뭐 보험, 투신, 삼 호까지 싹 다 담고 있어요. 이런 흐름이라면 기관의 매동도 괜찮지 않나? 라고 저는 반문하고 싶고, 아울러서 외국인도 이 사월 팔일 기준으로 본다면 이때 한번 세게 매도가 나왔지만 백육십오억이요. 전체적으로는 계속적으로 좀 순매수해주는 흐름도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때 비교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음, 해서 뭐 매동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아, 그렇게 좀 하게 되고, 어쨌든 뭐 십오만 원 윗구간에서 결국에는 단일가 십오만 원 뚫으면서 어, 십오만 천 원 마감했고, 어, 이런 정도 흐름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바이오사이언스 가지고 계신 분들은 흔들림에 너무 어, 뭐랄까요, 이렇게 스트레스 마, 받아 하지 마시고, 어, 요, 요 움직이는 흐름 자체에 이 추세가 계속 깨지기 전까지는 한번 들고 가보시는 게 어떠냐. 음, 저는 좀 그렇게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이게 지금 제가 잘못했네요. 이 라인을 없애겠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흐름을 가져가고 있다. 음. 오이평선 타고 지금 그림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안 깨지고 가고 있잖아요. 오이평선, 십이평선을 정배열로 이런 흐름이다라고 말씀드리겠고, 이 케미칼 같은 경우에는 현재 차트상으로 보면 사실은 고점 대비해서 어 거의 뭐 반토막 좀 덜 난 상황이잖아요. 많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바닥 다져주고 있고 충분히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수준이다. 이제서야 거의 이십이평선 돌파해주면서 추세를 전환하고 흐르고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어 크게 저는 우려할 부분이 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아주 고가권에서 눌렸다. 이런 데서 막 고가권에서요. 그러면 얘기가 다르죠. 그렇지만 지금은 충분히 조절 받, 조정받고 눌리고 눌릴 때만큼 눌리고 삼백이평선까지 아주 장기 평선인 삼백이평선까지 터치 두 번이나 해주고 지금 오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급격한 상승은 힘들겠지만 그래도 어, 추세로서 서서히 전환되면서 삼십만 원에 대한 어, 돌파가 시도한 후에 안착만 된다면 음, 저는 이 케미칼의 흐름도 어, 지금 좀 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 어, 이 이후에 여기서 나올 그림들은 어, 눌려서 빠져버리는 그림보다는 추세를 이어가면서 상승하고 이렇게 안착해주는 그림이 더 나오, 더 어울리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이렇게. 음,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겠다 라는 말씀 드리겠고요. 기관들은 현재 앞서 말씀드린 사월 팔일 정도 기준으로 계속 담고 있어요. 바이오사이언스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렸지만 사월 팔일을 좀 기준으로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전체적으로 사월 팔일 이후에는 많이 담고 있는 그림이 좀 되고 있습니다. 아, 케미칼도 보시면 이 사월 팔일 이후에 상당히 좀 담고 있어요. 기금이 계속 담고 있고요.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수급에 있어서는 아주 뭐 안 좋거나 틀어지거나 그런 부분은 아닌 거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 음, 조금은 재미없죠, 여러분들. 재미없으시겠지만 어떻게 종목이 한 번에 그렇게 상승을 하겠습니까? 이렇게 빠졌던 종목들은 물량을 소화하면서 가도 가지 한 번에 갈 수가 없죠. 왜냐면 본전으면 파는 개인들 물량이 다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다라는 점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디스커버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나마 디스커버리는 고가 대비해서 물론 많이 빠졌지만 굉장히 오랜 동안 또 기, 조정을 이 박스권에서 가져갔기 때문에 우선은 뭐 육만 원대를 돌파해서 안착해주는 흐름이 나온다면 음, 육만 원대에서 조정을 좀 받더라도 저는 어, 충분히 이슈만 나온다면 음, 뭐 칠만 원 그 이상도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거래량이 완전 죽었어요. 지금 보시면 이 거래량이 정말 많이 죽었습니다. 지금 하루 뭐 순매수가 뭐 외인, 외국인 뭐 삼십일억, 뭐 육억, 이십삼억 이 정도 될 정도로 굉장히 죽어 있고, 수급도 사실은 지금 어, 좋지는 않아요. 얘는 이 기준으로 보더라도 좋은 흐름은 아닙니다. 관심이 많이 줄어들었다, 디스커버리. 근데 다만 지주회사는 원래 좀 그럴 수는 있습니다. 지주회사는 원래 좀 그럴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큰 손실이나 막 그 변동성에 정말 스트레스 받으시고 노이로제 걸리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어, 에스케이디앤디, 플라즈마, 뭐 가스, 휴비스, 케미칼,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상당히 우량한 회사들을 자회사와 손자회사로 보유하고 있는 디스커버리를 가지고 있음으로써 중장기적으로 좀 상승에 대한 음, 가능성을 가지고 가면서 볼 수 있는 지주회사, 이런 회사로서는 디스커버리도 상당히 좀 괜찮지 않느냐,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다만 차트상으로는 조정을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 과연 언제까지 이어갈 것이냐. 저는 이 장기 이평선 한 삼백 이평선이 올려 붙으면서 어, 거의 맞닿는 지점쯤에서 어떤 방향성을 좀 정하지 않, 않겠느냐. 그것은 한 한두 달 상간으로 그 안에서 또 벌어질 일이 아니겠냐라고 좀 생각이 됩니다. 주가를 어느 정도 방어하지 않는다면 절대 이렇게 안 빠지고 갈 수가 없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이 윗구간에서 이 윗구간에서 계속 안 빠지고 가기가 저는 쉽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팔아서 호가 낮춰가지고 파는, 파는 바람에 주가가 밀려버리면 충분히 더 빠질 수 있거든요. 왜냐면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낮은 호가에서 계속 팔아버리면 뭐 차익 실현을 하건 손절을 해버리건 물량이 우수수 쏟아지면 그냥 내려꽂을 수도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음, 그만큼 보여 계신 분들의 어떤 주주분들은 이제 강성주주만 좀 남았다. 구월부터 거의 사월 말까지니까요. 거진 팔 개월 동안 이 박스권에서 돌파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흐름이라면 어, 정말 이제 지겨워져서 정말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할 때쯤, 음, 그때쯤 뭔가 좀 흐름이 어, 좀 심상치 않은 흐름이 좀 나오지 않겠느냐, 뭐 이렇게 좀 생각하고 있고요. 시간에는 뭐 변동사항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라는 점, 음, 말씀을 좀 드리겠고, 조금 지치시고 힘드시겠지만 어, 만약에 이제 뭐 특별히 손실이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손절하셔가지고 다른 변동성 큰 종목에서 드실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다만 가지고 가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계속적으로 이 종목 세 종목은 리뷰를 좀 꾸준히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꾸준히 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제가 요즘에 계속 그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유안타증권 계좌 개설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저희 쩐대리티비를 후원해 주신다 라고 생각을 좀 해주시고 유안타증권 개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선은 뭐 유안타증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좀 개설을 해주시고 있고요. 어, 현재 상황으로는 한 오월 중순이 넘어서 에이치티에스 전용 화면이 좀 어, 공유가 될 수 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따로 공지를 좀 드릴 예정이고, 어, 영상을 보시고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면서 도움이 되셨다라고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조금은 번거로우시겠습니다만 앱스토어에서, 앱스토어라는 것이 이제 모바일로 앱스토어에서 유안타 스마트 검색하시면 요런 스마트 계좌 개설이 뜹니다. 스마트 계좌 개설, 계좌 개설 설치 시작하셔가지고요. 이렇게 계좌 개설해 주시고 마지막에 계좌, 계좌 개설 확인하실 때 여기 이제 본인 확인, 정보 입력, 약관 동의, 실명 확인 이걸 쭉 진행해 주시고 마지막 개설 확인에서 유치자 정보 등록하기 있습니다. 여기 클릭하셔가지고 확인 누르시면요, 요런 창이 뜨거든요. 그럼 여기서 제휴 컨텐츠 누르셔서 쩐대리 검색해 주시고 조회해 주시면 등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등록해 주신 다음에 이제 모바일로 티레이더, 예, 티레이더라고 이제 뭐 어플리케이션이 있어요. 그거 깔면 그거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요렇게 유안타 증권 스마트 계좌 개설 좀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따로 뭐 여러분들께서 돈이 들어가신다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요렇게 계좌 개설 하셔가지고 어, 영상 보시면서 좀 도움이 되셨던 분들은 어, 영상에 대한 뭐 자율적인 어떤 후원의 마음이다 생각 좀 해주시고 <laughs> 이렇게 조금 어, 등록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최근에 뭐 어, 이십, 그 새로 계좌 개설하신 지 이십 일 안 되셔가지고 등록을 못 해주고 계시다라고 하시는 구독자분들도 있으셨는데요. 아, 그런 댓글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십 일 지난 이후에라도 꼭 좀 해주시면 정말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꼭 좀 부탁드리겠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좀 감사드리고 주말에 열심히 좀 영상 다른 종목들도 찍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